여기는 연제동 일이구이 번지, 연제구 거제동 일이구이 번지, 그 여기 사직운동장 안에 있는 족구장 세면입니다. 아, 라이트 만든다 하더만 이제 기, 기, 좀 만들어 놨고, 예, 요 지난번에 <laughs> 왔다가 영상을 못 찍고 그냥 갔습니다. 이쪽 폭은 한 오 미터 되겠고, 코트 간 간격은 코트 간 간격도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새 코트 만들어 놨는데 뒤로는 뭐 하나 좀 더 있으니까 한 개, 사, 엔드라인에서 칠 미터 정도 공간이 있네요. 새 코트입니다. 라이트 시사 하신다고 했는데 하려고 지금 기초 작업은 해놨네요. 한 라이트 두 개, 저기 두 개, 총 네 개. 한세족구단과 상신족구단이 사용하고 있는 현재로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한신과, 아, 한세와 상신 <laughs> 족구단이 쓰고 있는 족구장 세면 만들어졌습니다. 지하철역에서 가까워 가지고, 예, 걸어서 뭐 한 사, 한 사백 미터 뭐 걸어 올라오면은 저쪽 방향이 지하철이거든요. 그래서 좀 걸어 올라오면 여기 홈플러스, 요 앞에 홈플러스고, 홈플러스 쪽 근처에서 내려 가지고 올라오면 됩니다. 이상 족구장 소개했습니다. 아시아드 족구 전용구장이라고 적혀있네요. 대우 그린타워, 대우 아파트 그린타워 백일 동 앞이네. 여기 백일 동입니다. 백일 동 앞에.